이미 우리는 옮겨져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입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 그런 영적으로 구원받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는 것은 여전히 이 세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영향을 받습니다. 비록 내가 이미 영의 자리에 있지만, 구원의 자리에 있지만, 영광의 자리에 있지만, 하늘의 자리에 있지만, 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는 세상이 이곳이기 때문에 이곳의 죄의 구심력에 의해서 끌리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흔들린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빼앗기지 않도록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무엇을요? 구원의 감격과 기쁨과 구원의 축복을 절대로 빼앗겨서는 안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한다. 그러면 우리는 과연 어떤 존재일까요? 우리는 어떤 축복을 받았을까요? 그리고 그 같은 축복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첫 번째는 이런 축복입니다. 우리는 산돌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돌이라고 하는 것은요, 죽음의 이미지가 강합니다. 그런데 이 돌더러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은 이 돌 같은 존재에게 생명력을 부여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생명력을 부여받은 그가 생명력을 발휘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받 되었던 그를 산돌이 되신 예수께, 버림받았던 죽임을 당했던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구원을 주는 산돌의 영향력을 가지게 되었다, 이 뜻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나아가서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도 산돌이다. 5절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같이 산돌로 삼으셨을까? 신령한 집을 세우려고 그랬어요. 하나님 원하신 뜻을 이루어가는데 우리를 도구 삼으실 원하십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그 뜻을 잘 지켜나가는 것이야말로 우리는 우리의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놓치지 않는 방법임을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의 축복이 오늘 본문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신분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아 산돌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산돌로서의 역량을 실제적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직분을 주셨는데, 택하신 족속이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거룩한 나라다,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같이 거룩한 신분의 축복을 주신 것일까? 다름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사명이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 사명을 위해서 주어진 이 거룩한 직분을 견고하게 붙드는 것이 축복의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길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견고하게 주님만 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